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어, 가장 많은 분들이 어, 과거의 데이터를 열었을 때 음, 많은 질문들을 하시는 게 어, 핑크색으로 보인다라는 질문이 많아요. 그래서 이 핑크색으로 보였을 경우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. 어, 먼저 봐야 될 게 shader예요. Shader 세팅에 가시면은 이렇게 있죠. 이 세팅에서 이게 outdated라는 게 시간이 지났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과거에 있던 shader들이 제대로 리로드가 안 돼 있다는 뜻이라서 이거를 최신에 있는 이런 뭐 블렌딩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shader만 갈아 껴 주시면 이런 식으로 바로 잘 보이겠죠? 그래서 뭐 핑크색으로 보였을 경우에는 음, 당황하지 마시고 어, shader를 먼저 체크해 보시기를 어, 추천드립니다. <laughs> 말이 좀 마지막에 이상했는데 <laughs> 그러면은 어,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